자, 조미료 티어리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게 또 있더라고요. 조미료 티어리스트. 지난번에 그 조리 도구 티어 리스트를 올렸더니까 사람들이 뭐 이런 걸로도 티어 리스트가 가능해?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가능합니다. 저는 소금, 설탕 가지고도 티어 리스트 할 수 있어요. 앞으로도 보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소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신안 염전에서 캐온 소금인데요. 소금의 티어는 어디일까? 오늘 기준은 레스토랑 기준이 아닌 걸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밥을 하면서 느꼈던 조미료 티어를 조금 얘기해 볼게요. 사실 레스토랑이라면 소금이 S tier가 맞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S가 아니에요. 집밥에서 소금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최소한 저는 그래요. 왜냐하면 바로 옆에 맛소금이 있어서 둘 다 S일 수가 없어요. 티어 리스트는 항상 저의 기준이에요. 제가 겪었던 걸 기준으로. 집밥 요리에서 굵은 소금하고 이 천일염? 집밥에서 소금 B 정도 봅니다. 소금으로 간하는 거 대신에 쓸 게 너무 많아. 레알. 그리고 맛소금? 이거 S죠. 계란말이에 맛소금 넣으면 여러분 판 게 나와요. 미쳤어요. 파인 다이닝에서도 맛소금 쓰냐고요? 키친 마이야르에서는 맛소금 썼습니다. 권 셰프님 레스토랑에서는 안 썼어요. 근데 키친 마이야르에서는 썼어. 어쩐지 맛있어. 맛이 최고 중요한 거예요. 돈 내는데 맛이 없으면 무슨 정성이 많이 들어간 게 뭔 소용이야. 맛있어야지. 이제 밝힌다 아니야. 내가 영업 도중에 찍었던 모든 영상에 쓰고 있는 조미료가 다 노출이 되는데, 저는 한 번도 키친마이야르에서 조미료 쓰는 걸 숨긴 적이 없습니다. 대놓고 썼어요. 그다음 후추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후추는 뭐 갈아서 쓰는 후추랑 순후추 이런 걸 다 포함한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밥 요리에서 후추를 과연 많이 쓸까? 많이 씁니다. 특히나 이제 잡내 제거나 이런 거 너무 좋고요. 순후추 같은 거 국물 끓일 때 넣고 이러면 아주 좋죠. 라면 끓일 때도 후추를 넣으면 그렇게 맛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게 원래는 이제 잡내를 잡기 위한 건데 한국에서는 잡내 잡기용으로 후추를 쓰지 않습니다. 깔끔한 매운맛을 내기 위해 후추를 써요. 제가 외국에서 요리를 배웠던 영국 셰프 벤이 후추 성애자예요. 거의 모든 음식에 후추를 넣고요. 심지어 후추만 넣어가지고 만든 뇨끼 같은 거를 돈 받고 팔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혀가 얼얼해지는 게 은근히 맛이 있고 이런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S로 가기에는 약간 부족합니다. 왜냐? 후추는 감칠맛이 전혀 없어요. 제가 오늘 S tier는 대부분 다 화학 조미료를 먹일 겁니다. 왜냐면 이것만큼 쉽고 간단하게 맛을 내는 게 없어요. 이거 보시면 어머님들 입장에서는 조금 불쾌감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집밥은 무조건 감칠맛이라고 생각합니다. 맛있게 나와야 돼. 집밥이 맛없는 것만큼 치명적인 게 없어, 나한테는. 자, 설탕. 저는 집에서 요리를 하면서 설탕을 많이 안 써요. 설탕도 대체제가 많아요. 대체당도 거의 안 써요. 저는 집밥 만들 때 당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줍니다.
설탕보다 올리고당이라던가 꿀이라던가 이런 걸 좀 많이 쓰는데 사실상 똑같은 거라서. 근데 설탕이 저는 약간 좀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는 게, 설탕은 고체의 가루잖아요. 녹여야 되거든. 골고루 녹이지 않으면 한쪽만 단 경우가 생겨서 저는 액상을 조금 더 많이 쓰는 편? 그게 조금 더 쉽다고 생각하는 편? 그래서 이제 설탕이 조금 난이도가 있다고 생각해서 B 정도에다가 둡니다. 고춧가루. 저는 이제 맵찔이고 이렇잖아요. 잘 안 써요. 왜냐? 집에 지금 영유아가 둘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매운 음식을 먹은 지가 꽤 됐어요. 제육 같은 경우도 고춧가루를 쓰기보다는 그냥 고추장을 살짝만 넣죠. 고춧가루는 이 가루가 혀에 닿으면 직접적인 매운맛이 나기 때문에 애들이 되게 매워해요. 그러니까 많이 안 씁니다. 요건 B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성인들이 많은 데는 A 정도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요네즈. 마요네즈는 사실 호불호가 좀 갈려요. 싫어하는 분들은 그 느끼하고 신맛 때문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예 손 안 대는 분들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는 못 먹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익숙해졌냐? 외국 가서 양식 요리사로 일을 하면서 마요네즈 직접 만들어서 뭐 트러플 아이올리 막 이런 걸 만들고 시작하고 나서 이거를 감튀에 찍어 먹으면 개맛있다라는 걸 느낀 다음부터 거부감이 좀 풀린 거예요. 90년대에 나왔던 마요네즈들이 약간 좀 보관 기간을 좀 길게 하고 이렇게 하려고 옛날 게 좀 신맛이 좀 강했던 때가 있어요. 요즘 나오는 마요네즈들은 신맛을 최대한 중화를 많이 시키는 편입니다. 저는 마요네즈가 한 C 정도? 활용할 수 있는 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범용성이 떨어진다라는 느낌? 조리술. 미림이나 이런 맛술 같은 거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거의 모든 음식에 전부 다 미림을 넣습니다. 맛술을 왜 넣냐면 설탕 대신 쓰기에 너무 좋아. 이 맛술에서 나는 단맛이 그 설탕에서 나는 그 훅 들어오는 단맛이 아니라 약간 은은하게 빠지는 단맛이기 때문에 집밥을 많이 하신 분들은 이 맛술을 쓰는 걸 굉장히 즐깁니다. 저는 맛술 A 정도 봅니다. 이거 한번 빠져들기 시작하면 거의 모든 요리에 다 넣어도 무난해요. 대신에 맛술은 제가 예전에 한번 컨텐츠를 만든 적이 있죠. 영유아들이 먹는 거에는 많이 넣지 않는 걸 추천드려요. 아예 그거 한 숟가락 집어넣으면은 물론 이제 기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애들 맛술을 먹는다고 뭐 술에 취하거나 무슨 뭐 뇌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하지만 알코올이 날아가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이야기 드리기 위함이에요. 가열하면 다 날아간다고 하는데 가열을 꽤 오래 해야 돼요. 알코올 날아가는 거에 대한 논문이 있는데 알코올이 거의 없어지려면 2시간 이상을 끓여야 돼요. 물론 한 숟가락에 들어있는 알코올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되는데 이제 뭐 애들 같은 경우는 알코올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체크가 안 되잖아요. 태어나자마자 술을 먹일 수는 없잖아. 그런 경우에 괜히 먹였다가 얼굴에 두드러기가 생기거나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걸 이야기 드리기 위함입니다. 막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간장이 두 개가 나왔네요. 진간장. 진간장하고 양조간장은 뭐 맛적으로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간장 같은 경우에는 화학 발효를 거쳐가지고 간장을 조금 더 빨리 만든 거고요. 양조 같은 경우는 순수하게 이제 시간으로 숙성을 시킨 거예요.
이런 진간장을 외간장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일본 간장 만드는 방식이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조선 간장을 이제 국간장이라 그럽니다. 그렇게 나눠주는 경우가 있어요, 어르신들 경우에. 근데 외간장, 조선간장 이런 표현보다는 그냥 진간장, 국간장 이런 느낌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진간장과 국간장의 차이는 국간장이 조금 더 큼큼한 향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조금 더 강하고요. 염도가 국간장이 좀 더 세요. 그리고 단맛이 진간장은 단맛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국간장은 단맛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궁합은 진간장이랑은 참기름이 궁합이 좀 좋고요. 국간장이랑은 들기름이 궁합이 좋아요. 들기름도 참기름에 비해서는 좀 향이 강한 편이라 향이 강한 국간장이랑 좀 있어야 좀 약간 체급이 맞는 느낌? 진간장. 간장은 저는 소금보다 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집에서 아까 제가 소금보다 짠맛 내는데 좋은 게 많다 그랬잖아요. 간장이 대표적인 거예요. 왜냐? 그냥 소금에는 감칠맛이 없어. 이게 간장은 MSG를 안 넣어도 감칠맛이 생겨. 왜냐하면 그 콩이 숙성되는 과정 중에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거든요. 저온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거기서 감칠맛이 생겨요. 국간장은 사실 제 입장에서는 A에 들어가요. 저는 국간장 굉장히 좋아합니다. 국간장을 잘 쓰는 분들이 여러 음식에 많이 넣으시거든요. 저는 국간장을 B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전히 국간장이 소금보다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소금에 없는 감칠맛이 간장은 있단 말이야. 저는 특히나 이제 비빔밥 같은 걸 할 때 국간장에다가 다진 마늘, 다진 파, 들기름, 설탕 조금 넣고 섞으잖아? 그럼 어디에 비벼도 맛있어. 자, 고추기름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추기름. 고추기름에 저는 그거를 조금 첨가하고 싶은데 업체에서 나온 불맛 나는 고추기름을 좀 넣고 싶다. 화유 이런 거 있잖아. 그러면 여러분들 식당에서 나는 불맛을 낼 수 있어요. 아주 훌륭해요. 고추기름하고 화유는 약간 좀 다른 거긴 하거든. 근데 이 고추기름은 생각보다 쓸모가 많다. 국물류 같은 거 할 때 마지막에 이렇게 떨궈주면은 약간 컵라면 먹을 때 그 위에 뜨는 그런 깔끔한 매운맛을 좀 내줄 수가 있고, 참깨라면에 보면은 그 고추기름 들어있잖아요. 사실 참깨라면이 그렇게 매운 라면이 아닌데 맛있는 맛이 나는 건 그 고추기름을 위에 이제 맛기름으로 한 방울 떨궈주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군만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추기름을 좀 집에 두시는 게 좋아요. 고추기름에다가 식초, 간장 이렇게 타가지고 군만두 먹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저는 많이 안 쓰죠. 집에 또 이제 애들이 있기 때문에. 고추기름 정도는 저는 한 B 정도? 고추 가루보다는 저는 좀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들기름. 저만 따지자면 저는 들기름 A예요. 들기름 굉장히 좋아합니다. 본인만의 색깔이 확실한 조미료 중에 하나거든요. 최근에 유행한 음식 중에 이제 들기름 막국수가 있죠. 저는 요거 한 B 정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은 S지. 이거는 조미료가 아니지만 참기름은 S다. 한식을 한다면 참기름 빠질 수 없다. 이건 약간 국가유산이다. 일본의 카도야라는 곳에서 만들고 있는 참기름이라고 있는데 그거를 먹고 나서 오뚜기 참기름을 먹으면 오뚜기 참기름이 그렇게 훌륭할 수가 없어요. 참기름은 한국산이 가장 맛있다고 당당히 얘기할 수 있다. 조미료가 아니라 향신료 아님이라고? 어쩌라고.
내가 여기 이걸 내가 안 만들었는데 여기 있잖아. 어떻게 해 그럼? 이 만들어져 있는데 어쩌라고. 뺄 수가 없잖아. 이거 놓아야지 그럼. 있는데. 두반장. 두반장 집에 있는 사람이 있어? 우리 집에는 있어요. 사실상 두반장은 D입니다. 근데 두반장 이제 잘 쓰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두반장은 매운맛이 나는 소스 치고는 굉장히 저칼로리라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쓰기가 좋다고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마파두부 만들 때 많이 쓰는데요. 두반장에다가 아무것도 넣지 않고 두반장만 넣어서 강고기를 볶은 다음에 두부를 넣어서 먹으면 생각보다 저염에다가 감칠맛이 많이 나는 다이어트 마파두부를 만들 수 있어요. 이걸 제가 어떻게 하느냐, 제가 예전에 100kg에서 70kg로 가는데 가장 많이 기여를 한 식재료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팁을 이야기해 드리는 겁니다. 저는 이제 살 빼는 6개월 동안 매일 저녁을 두반장 두부볶음을 먹었죠. 이게 생각보다 감칠맛이랑 매운맛이 한식과 잘 어울리기도 하고 한국인과 잘 어울리는 그런 식재료입니다. 미원! 미원 뭐 S지. 미원 다시다 다 S입니다. 가장 가성비 좋게 감칠맛을 끌어낼 수 있는 화학 조미료. 안전성 검증. 1세대 MSG 미원, 2세대 MSG 다시다, 3세대 MSG 연두. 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쭉쭉 내려가는데, 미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순한 감칠맛을 내죠. 여기다가 이제 복합적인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나온 게 이제 다시다류입니다. 이 맛 저 맛 다 들어가죠. 다시다를 나물 무칠 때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들 왜 식당 가면은 기사식당 같은 데 나오면 시금치 존맛이잖아요. 그거 다시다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소고기 다시다 조금만 넣어가지고 기름 넣고 이렇게 쪼물쪼물쪼물. 제가 지금 맛집 식당의 반찬 비밀을 제가 지금 다 알려드리는 겁니다. 다시다 고를 때 쓰시면 됩니다. 연두가 무침할 때 좋은 게 이제 좀 녹아져 있기 때문에 이게 의외로 식당에서 되게 많이 써요, 연두를. 이 연두를 파인 다이닝 하는 사람들도 연두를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약간 죄책감을 덜어줘요. 내가 미원이랑 다시다는 쓰고 싶지 않은데 연두를 쓰면은 뭔가 감칠맛은 챙기면서 나의 이 요리에 대한 자존심도 내려놓지 않는 그런 느낌을 쓰기 때문에 매장에서, 특히 고급 매장에서 연두를 많이 쓰시는 셰프님들이 있어요. 제 주변 셰프님 분들도 연두 신봉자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아셔야 될 게 연두는 미원이나 다시다에 비해서 감칠맛이 적어요. 이건 확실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타협이 되는 거예요. 연두로 감칠맛을 내려면 되게 많이 써야 돼요. 사실상 물탄 간장 같은 느낌이고 감칠맛이 조금 첨가돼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다시다만큼의 그런 폭력성이 없기 때문에 저는 잘 안 씁니다. 요거는 이 정도? 저는 이렇게 연두를 자주 쓰진 않습니다. 혼다시, 요거 안 써보신 분들은 추천합니다. 요거 A로 올리겠습니다. 아니 저게 뭐예요? 가다랑어 맛이 나는 MSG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걸 어디다 써요? 계란찜 만들 때, 집에서 파스타 할 때, 그러니까 맑은 국 같은 거 만들 때 혼다시를 한번 써보세요. 약간 희석을 해가지고 쓰면은 쓴 듯 안 쓴 듯 하는 맛이 나요. 왜냐하면 이 매장에서 MSG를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들어간 듯 안 들어간 맛을 내는 그 비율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 식당에서는. 왜냐면 대놓고 쓰면 너무 티가 나기 때문에 이 요리사들이 MSG 쓸 때 항상 고민하는 건 티가 날 듯 말 듯 하는 그 저항선을 찾는 건데, 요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지린 맛이 납니다. 이것도 이제 아지노모토라 그래가지고 그 미원 만든 회사에서 만든 회사라 가지고 이게 또 감칠맛 미쳤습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국내에 있는 파스타 체인점의 70% 쓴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치킨 스톡. 이것도 A죠. 사실 치킨 스톡이 S로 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치킨 스톡은 잔재가 조금 남아요. 이 특유의 닭기름 느끼한 맛이 남기 때문에 맑은 요리에는 잘 못 써요. 제가 써본 입장에서는 제한이 좀 많다. 아까 시금치 나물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치킨 스톡으로도 시금치 나물이 될까? 치킨 스톡은 안 돼요. 그게. 다시다는 되거든요. 치킨 스톡으로는 나물 무침이 안 돼. 그래서 A등급이야. 방지턱이 조금 있어. 뜨거운 요리에는 다 쓸 수 있는데 찬 요리에 못 써. 그런 아쉬움이 좀 있다. 식초. 일단 식초 C로 갈게요. 식초가 C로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 요리사 입장에서 식초는 원래 S예요. 왜냐면은 실력 있는 요리사를 판가름 짓는 게 신맛의 사용, 특히 식초의 사용법이거든요. 식초를 잘 쓰려면은 간을 되게 잘 봐야 돼. 그래서 이게 초보들이 식초를 쓰면 음식을 망치기 딱 좋아. 이 식초를 쓰는 건 약간의 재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식초를 쓰는데 내가 요리를 잘한다? 여러분들 요리에 재능이 있는 거야. 음식에 산미를 집어넣으면 뭐가 좋냐? 느끼함이란 거를 아예 없앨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매장에서 음식을 만들 때 계속 먹게 만들 수 있는 되게 좋은 요소거든요. 근데 이게 쓰기가 어려워서 C다. 하지만 이거는 잘 쓰는 사람에겐 S다. 굴소스. 굴소스 S죠. 굴소스는 왜 S냐? 나의 심리를 너무 편하게 해준다. 굴소스를 쓰면은 MSG를 안 쓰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MSG를 쓸 수 있다. 수많은 어머님들이 굴소스가 MS인지 모르고 쓰시더라고요. 굴소스만큼 MSG인 게 없습니다. 실제로 굴소스는 굴만 졸여서 만들지 않아요. 제작 과정 중에 글루탐산 나트륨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이 순수 조미료가 아니에요. 굴만 졸여서 만들면은 얼마나 많은 양의 굴이 들어가는지 제가 직접 만들어 봤죠. 사드세요 제발의 1번 컨텐츠가 굴소스였어요. 요만큼 만들려면 굴이 한 10kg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냥 단가가 안 맞아요. 굴소스는 어디에나 넣어도 맛있게 만들 수 있죠. 특히나 이제 볶음밥류 이런 거에 너무 좋고요. 간장이 들어가서 볶아지는 거에 다 집어넣으면 저는 훨씬 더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불고기, 뭐 제육볶음, 뭐 갈비 이런 간장을 넣어가지고 뜨겁게 만드는 요리 있죠. 다 응용할 수 있어요. 간장 2큰술 넣는다. 간장 1큰술을 넣고 굴소스를 하나를 넣으면은 밥맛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이 얘기가 바로 나옵니다.
스리라차. 개인적으로 저는 스리라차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스리라차를 A에 두고 싶은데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스리라차 같은 경우에는 스리라차 0칼로리입니다. 거의 제로 칼로리예요. 왜냐면 여기 당분이나 이런 게 전혀 들어가지 않거든요. 발효 고추를 쓰기 때문에 칼로리가 거의 제로에 가까운. 근데 이걸 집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 거의 없어요. 동남아 음식 매니아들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A에 넣기엔 좀 애매하고요. B의 끝단 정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리라차 같은 경우는 특유의 그 신맛이 있기 때문에 신맛의 호불호가 생각보다 강해요. 사람들이. 신맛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스리라차의 매운맛은 그리고 여러분 입에 오랫동안 남지 않는 매운맛이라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쓸 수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저거를 이제 좀 느끼한 음식 같은 거에 막 뿌려 먹습니다. 마요네즈 좋아하는 분들은 마요네즈랑 스리라차랑 섞으면 스리라차 마요란 게 나오는데요. 이게 또 이제 북미 시장에서 히트를 낸 게 스리라차 마요입니다. 굉장히 센세이션했던 시절이 있거든요. 토마토 소스. 이게 왜 들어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범용성이 너무 떨어져. 이거 뭐 딴 음식에 쓸 수가 없잖아. 그냥 토마토 소스는 토마토 소스야. 저는 토마토 소스는 C 정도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얘 자체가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해. 하지만 자기 주장이 강한데도 불구하고 높은 티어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케찹이다. 이거 사실 제 기준에서는 S예요. 그럼 케찹 여기까지 올라옵니다. 이거는 하지만 제가 영국 셰프에게 세뇌가 당해가지고 그런 거고요. 여러분들 기준으로는 이제 S에 동의를 못 하실 분들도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무리 봐도 저는 케찹을 S에 넣어야겠어요. 왜냐? 어렸을 때도 케찹만한 게 없었고 지금도 케찹만한 게 없어요. 어렸을 때는 오뚜기에 빠졌었고 지금은 하인즈에 빠졌었고 승우도 먹고 있고 우재도 먹고 있고 나도 먹고 있고 아내도 먹고 있고, 이 전 연령대를 봤을 때 케찹은 위대한 식품이 아닌가. 케찹은 스테이크를 찍어 먹어도 맛있고 만두를 찍어 먹어도 맛있고 감튀를 찍어 먹어도 맛있고 용가리 너겟을 찍어 먹어도 맛있고 다 맛있단 말이야. 삼겹살도 찍어 먹어요? 아니요. 삼겹살은 초고추장을 찍어 먹어요. 한 번만 드셔보세요. Try try. 맛의 밸런스적으로 초고추장과 삼겹살은 어울릴 수밖에 없어. 여러분, 비빔면에 삼겹살은 잘 싸 먹으면서 왜 초고추장에 삼겹살을 찍어 먹진 않죠? 그 맛이 난다니까요. 삼겹살이 감칠맛이랑 이런 게 뛰어나지만 지방기가 있어가지고 느끼함 있잖아. 초고추장에 있는 신맛이 그걸 커트해준다니까. 특히나 순대 튀김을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이 밸런스적으로 굉장히 잘 어울린다 라는 이야기. 하지만 제 기준에서 초고추장은 C입니다. C인데 삼겹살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범용성이 좀 낮아서 그런데 잘 어울리는 것들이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예요. 된장. 태생적으로 된장은 간장을 이길 수 없어요. 된장은 간장의 모든 힘을 쓰고 남은 걸로 만든 거예요. 메주로 간장을 만들고 남은 걸로 만든 게 된장이에요. 그래서 감칠맛이 태생적으로 간장을 이길 수가 없어. 이건 마치 국물용 수육이랑 똑같은 거야. 이미 모든 힘을 다 썼어, 간장에다가. 된장 맛있죠. 된장찌개 질이죠. 하지만 된장은 야무지게 쓰기가 어렵다. 난이도가 좀 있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스킬이 필요하다. 스킬이. B 정도 두도록 하겠습니다. 설탕 아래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된장의 어려움을 난이도를 낮춰가지고 만든 제품이 쌈장이에요. 동의하시지 않나요?
된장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나온 게 쌈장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게 개초딩 재료예요. 고기에만 넣어서 쓴다고요? 아니요. 된장찌개 끓일 때 쌈장을 한번 넣어보시겠어요? 된장을 주재료로 해서 만든 MSG가 쌈장이에요. 된장에다가 다진 마늘도 넣고 깨도 넣고 기름도 넣고 단맛이 나는 것도 넣고 다 넣어가지고 섞으면 그게 쌈장이에요. 저는 쌈장이 된장이 부족한 면모를 잘 채워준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고추장. 고추장은 진짜 식욕이 없을 때 고추장에 밥 비벼가지고 한 그릇 뚝딱 해 먹을 수 있죠. 또 이제 어르신들이 해외 나갈 때 꼭 챙기는 게 뭡니까? 볶은 고추장. 그 대한항공에서 주는 캡슐 고추장 챙겨가잖아요. 고추장은 범용성 이런 걸 따지기 전에 그냥 애가 체급 자체가 높아. 감칠맛은 떨어져, 확실해. 근데 사실 고추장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뭐 고기 같은 거 찍어 먹어도 맛있고, 그리고 고추장은 뭐 이제 만드는 방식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메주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제가 예전에 배운 거는 메주 빻은 거에다가 찹쌀풀하고 고춧가루를 넣어가지고 만들어요. 메주를 안 넣고 만드는 버전도 있긴 있거든요. 일반적인 걸로는 메주가 들어가죠. 약간 된장의 상위 호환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맛적인 부분에서는. 왜냐하면 된장의 주재료인 메주를 넣어서 만드니까. 그래서 요거는 소금 대신에 넣어도 또 좋죠. 염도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요 정도? 쌈장보다는 낮아요. 미안합니다. 고추장 신봉자들이 와가지고 이 마달못이네. 상관없어요. 이거는 나의 티어 리스트다. 마달못이 뭐 어쩌라고. 어차피 레스토랑 접었잖아. 마달못이라서 레스토랑 접었잖아. 난 더 까일 게 없어. 난 고추장 B다. 간편 육수 요새 많이 나와요. 한알 육수, 육수포 이런 것들 있잖아요. 코인 육수 이런 거. 코인 육수 이런 거를 한 번도 안 쓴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 써보셨으면 좋겠다. 왜냐면 한식에 국물 들어가는 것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써보시면 좋겠다. 근데 이제 국물을 제외하고는 많이 안 쓰는 편이라서 그것도 범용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B tier 정도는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B tier에 된장 아래, 요거 된장보다 높다 그러면 된장파들이 와가지고 열변을 또 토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겠다. 참치액. 참치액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혼다시의 액체 버전이다. 근데 혼다시가 너무 감칠맛이 강하기 때문에 혼다시가 더 상위 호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 참치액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런 뭐 액젓 이런 느낌의 시큼큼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가스오부시를 농축시킨 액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서 참치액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혼다시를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치액은 한 C 정도? 토마토 소스보단 쓸 일이 많다. 토마토 소스 왜 집어넣은 거야? 이거 누가 넣었니? 돈가스 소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돈가스 소스. 돈가스 소스는 뭐 돈가스 말고는 어디다 쓰냐 라고 하시는데 돈가스 말고 쓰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코노미야끼에 쓰시면 되고요. 야끼소바에 쓰시면 되고, 뭐 데리야끼 소스 들어가는 거에 그냥 대체로 넣으시면 된다. 그거 말고는 뭐 여기에 밥을 비벼 먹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럼 C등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끔찍하네요. 돈가스 소스에 밥을 비벼 먹는다고?
그럴 수도 있지. 자, 우스터 소스. 우스터 소스는 돈가스 소스와도 다르고요, 굴소스와도 달라요. 굴소스와는 전혀 다른 게 우스터 소스는 단맛이 제로입니다. 얘는 시고 짠맛이 굉장히 강한데요, 이거는 서양에서도 호불호가 갈리는 굉장히 극호불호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돈가스 소스나 바베큐 소스를 만들 때 필수 재료이긴 해요. 바베큐 소스와 돈가스 소스에서 나는 신맛이 우스터 소스랑 식초가 내는 신맛이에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 우스터 소스는 방금 채팅에서도 얘기했지만 영국이 만든 녀석이에요. 근데 영국이 만든 대부분의 소스나 음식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급이 떨어져요. 그래서 얘는 D예요. E나 F가 있다면 F로 내리고 싶어요. 우스터 소스는 난이도가 너무 높습니다. 자, 이제 만들어 봤는데요. B가 조금 많네요. B를 좀 죽여볼까요? 고추장을 A로 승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고추장 사랑파들이 좀 좋아하겠죠. 연두가 생각보다 집에서 정교하게 쓰기가 어려우니까 연두를 좀 낮출까요? 연두랑 스리라차 같이 있는 게 조금 꼬운데 스리라차가 이 정도는 아니야. 스리라차 이 정도로 낮춰주자. 간편 육수 약간 끓여야 되는 불편함도 있으니까 이 정도로 내리죠. 고춧가루 너무 아래 아니냐고? 아니, 여기 고추장이 있잖아. 고추 기름도 있고 가루도 있고 고추장도 있는데 이 고추 쿼터제 너무 강력한 거 아니야? top tier를 다 먹으려 그래. 뭐 법사야 뭐야? 법사도 화법은 D tier야. 법뻔뻔이 아니라 고추 뻔뻔이네 이거. 그래, 아래 초고추장도 있네. 고추가 너무 많아. 이거 뭐야 이거 드루이드야? 왜 4개나 있어 특성이? 얘도 사실상 고추잖아 스리라차. 얘도 고추고. 고추 밭이네 완전. 이 정도면 충분해. 뭐 S tier에 있는 애들은 확실하잖아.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없는 게 좀 많네요. 여기 올리고당도 없고 꿀도 없고 좀 없는 게 있는데 그냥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자면 올리고당이나 꿀은 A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설탕보다 훨씬 더 쓰기가 편하기 때문에 설탕보다 위 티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액상으로 단맛을 내는 애들은 저는 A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머스타드가 있다면 오리지널 머스타드는 저는 D라고 생각하고요. 허니 머스타드 정도가 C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근데 솔직히 허니 머스타드도 D야. 허니 머스타드 뭐 어디다 쓸 건데? 훈제오리 먹을 때 빼고 어디다 쓰는 거야 허니 머스타드. 허니 머스타드에 누가 밥을 비벼 먹어? 오늘 저 밥 비벼 먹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현장을 지금 승빠 덕에 조미료를 쓰게 되면서 요리가 더 풍성해지더라고요.
아, 조미료를 여러분 요리를 할 때는 조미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리 시작할 때 뭐부터 시작해요? 라면 끓이는 것부터 시작하잖아요. 요리 시작할 땐 조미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리 실력이 늘어나면 아, 이 조미료의 일색적인 맛 질려. 나만의 뭔가를 만들고 싶어. 이럴 때부터 식초를 쓰고 액젓을 쓰고 새우젓도 좀 써보고 까나리도 좀 써보고 이러면서 늘려나가는 겁니다. 네, 시작할 때는 맛소금, 미원 다시다, 굴소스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근데 요걸로 음식 하잖아요? 대부분 다 비슷한 맛이 나서 요리 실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맛에 질릴 거예요. 그러면은 밑에 있는 것들을 써보시기 시작하면 요리 실력도 늘어나면서 카테고리가 확 늘어납니다. 하지만 시작은 쉬운 것부터 시작하시라는 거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